저는 정말 딱 오백만 원 주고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대단해요. 얼굴 가려줄까? 내 손으로?
What's it like inside your mind, my dear?
저는 오늘 다원 씨를 만나러 가요. 다원 씨가 오늘 대구 놀러 오거든요. 그래서 다원 씨가 대구역에서 도착을 해서 대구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제가 또 지각을 해가지고 중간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얼른 보러 갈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오늘 우리 그거 찍어야 되잖아.
지현 씨 왜 벗고 왔어요?
다원 씨 오늘 왜 예쁘게 하고 왔어요?
뭐 찍어야 돼? 아, 화장을 하면서.
<laughs> 안녕. 이 조합 오랜만이죠?
커 보여.
다원 씨 짧잖아, 그래도. 나는 길잖아.
근데 이게 짧은데 이렇게 보면 여기 뭐라 해야 되지?
응.
이게 여기가 다긴 하잖아.
근데 괜찮아요. 왠지 알아요? 그냥 예뻐. 아니 여러분 진짜 다원 씨가 남긴 명언이 있거든요. 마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다원 씨 지금보다 말랐었어요? 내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진짜 하찮다는 표정. 전 그냥 마르고 예뻤어요. <laughs>
좋겠어. 지현 씨 이렇게 생겼잖아요.
난 이렇게 생기고 싶어요.
그 이게 다긴 한데 <laughs> 이렇게 찍으면 사진 잘 나와요.
아 이렇게. 아 나 킹받아.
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잘 나와?
<laughs>
왜냐 여기만 없으면 여기까지는 괜찮거든. 이렇게만.
그럼 나 어떻게 이렇게 찍어야겠네 나는.
와 이거 몇, 몇, 몇 살, 몇 살 포즈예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겠네. 어 우리 이거 썸네일 찍자.
유행했던 거.
썸네일. 진짜 킹 받는다. 짠. 맛있겠다. 여기 고수가 섞였대요. 이거 기대된다.
응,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이거 약간 그 맛 나는데? 쇼디치의 베이글 버거에 이 소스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아, 진짜 안 먹어봤어요.
이 컵받침 너무 이쁜데?
우리 공부 열심히. 오늘 얼굴 다시.
<laughs> 아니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됐죠?
여기 얼굴 좀 너무 아까 괜찮았는데 아까 거기서 찍었었어요.
<laughs> 아까 아 근데 햇빛이 별로 없어서 그런 것 같다.
그 그렇다니까요.
저희 지금 영어 공부 얘기하고 있었어.
이게 딸기 케이크 참 폭신.
사랑.
응.
<laughs> 다원 씨, 나 하프 파인트 먹고 쓰러진 거 알아요?
갑자기 마시는데 말해.
진짜 physically하게 쓰러진 거 알아요?
어?
데이트였어. 근데 데이트를 아니 이름은 얘기하지 마요.
톰이랑?
지금 찍고 있으니까. <laughs> 걔 말고 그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땅이 이렇게 거꾸로 솟는 거예요. 진짜로.
아 진짜 알코올
잠깐 이렇게 정신이 놓으니까 진짜 그 땅이 안 돌아오는 거야. <laughs> 땅이, 땅이 안 돌아와서 못 걷겠는 거예요.
찍고 자요.
<laughs> 아니 다원 씨 엄청 취해도 샤워까지 다 하고 자.
맞아.
화장 다 짠!
지연? 나 뭐 해야 돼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나 뭐 먹으러 가?
때는 브런치 먹고 지금은 감티에 맥주 마시는 중. 엄청 분위기 좋은데.
아니, 사실 오늘 다원 씨 만나가지고 이제 워홀이 끝나고 나서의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삼각대도 안 챙겨오고 지각도 오늘 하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가 얼굴 진짜 예쁘게 나와.
진짜?
그 타하는 그 뭐
아니지, 만난 이유가 큐 앤 에이는 아니지만 보고 싶어서 만났지만.
아니지만 나 저 보고 싶었어요?
어, 보, 안 보고 싶었어요? 저 안 보고 싶었어요?
아, 이런 반응이 나올 줄이야.
진짜 간단하게 네 가지. 진짜 간단하게 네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초기 비용.
응.
그래서 다원 씨도 영국 워홀을 했고 저도 영국 워홀을 했는데 좀 다른 케이스예요. 초기 비용.
딱 초기 비용 저는 정말 딱 오백만 원 들고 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근데 그 오백만 원이 비행기 값도 포함, 비행기 값 포함, 비자 발급 비용 포함. 처음 가는 게 아니었어요. 영국에 처음 가는 거였으면 돈을 좀 여유롭게 가져갔을 텐데 그거 진짜 조금 살아봤다고 약간 어, 제가 어학연수를 영국에서 해서, 아, 런던에서 해서 런던에서 그런 생활비나 집을 구하는 거나 이런 게 좀 익숙한 상태였어요, 저는.
<laughs> 런던 사람이었잖아. 뭐. 근데 저는 이제 워홀을 갈 때 워홀을 하면서 생각이 바뀌면은 공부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많이 들고 가긴 했어요.
음,
나는 그래서 처음에 한 삼천? 응. 정도?
삼천만 원?
항상 약간 내가 생각하는 거에 두세 배는 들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음, 것 같고, 우리 둘의 중간.
음, 음, 음. 근데 그게 좋죠. 음, 음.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한 천?
한 천 정도 들고 가, 다 포함해서, 음, 다 포함해서 천이면 충분히 마음 편 구하기.
마음 편하게, 어, 마음 편하게. 잡 구하기. 일 구하기 상황. 근데 우리는 되게 힘든 상황 속에서 갔기 때문에 저는 사실 브리티시 잡을 잡고 싶었는데 일거리가 없어서 일단은 돈벌이를 해야 되니까 렌트비를 내려면 한인회사에 들어가서 우리 둘이가 만난 거거든요.
음, 음,
그 영국 회사에다가 막 넣었는데 그때 한 서른 군데 정도 넣었는데 그 중에서 한 열 군데에서 이제 인터뷰가 왔고 그 열 군데에서는 대부분 붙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내가 여기서 계속 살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비자 라이센스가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근데 의사소통이 되기는 하는데 좀 자신이 없다.
음.
그럼 경력이 있어야 돼.
맞아.
아, 근데 그거 있어요. 영국에서는 잡 구할 때 무조건 추천서 있어야 돼. 레퍼런스.
아, 레퍼런스 있어요. 센트럴에서 살 때는 비쌌어요. 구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구백 정도 했고, 그 마지막 집에서 살 때도 팔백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거기 팔백이에요?
칠백팔십 이랬던 것 같아요.
에서 살 때 육백 파운드에 살긴 했는데 저희 집주인, 집주인이 진짜 게으른 사람이어서 해놓고 끝까지 안 올렸어요.
안 올렸어?
음, 내가 한국 올 때까지 안 올랐어요. 그래서 올, 다른 애들한테 아, 지연 방도 이제 올려야지, 올려야지.
음,
그러니까 쥐한테도 얘기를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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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계속 언지는 주고 나한테 결국에는 연락은 안 왔거든.
안 올렸어?
응. 각을 잡고 큐 앤 에이를 찍고 싶었지만 게으른 유튜버 두, 미, 두 명이 만나니까.
맞아.
부끄럽네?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썸네일 찍을까?
어떻게 찍을까요?
좀 약간 상큼 발랄.
낼 수가 없네요. 아, 나 진짜 카메라 무빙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진짜? 나 잘 나와?
내가 잘 찍는다고.
아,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응. 어디 사진 스팟 찾아줘야 제가 찍어.
가지 마요.
여기가 사각했다고?
다원 씨, 어, 여기가 사각했어. 여기 진짜 비쌌어.
어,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돼요?
응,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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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온다. <laughs> 옷가게를 또 지나치지 못하고 갑니다.
응.
어, 예쁜데?
여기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일식집.
이자카야 같은데요?
이자카야? 응. 그럼 또 나 술 먹는 척 해야 되네.
아니, 근데 코피가 나서 코가 근지러워.
아니, 갑자기 가다가 코피가 나서 이 선생님이.
저 근지러 갑자기 겉에를 살짝 근.
진짜 잼민이야. <laughs> 그래서 잠깐 이렇게 맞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저 핑크 장미 진짜 예쁘다.
우와. 아니, 다원 씨가 제가 꼭 가지고 싶다고 하니까 또 사주신다고 해서 지금 말고 나중에 저 이제 어디 갈 때 해달라고 했어요. 약속하세요. 해줄 거예요? 안 해줄 거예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꼭 해줄게요.
아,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꽃, 꽃 사줄게요.
안녕. 다원 씨 가지 마요.
안녕.
<laughs> 가지 마. 아, 이제 한 시간 정도 했는데 한 시간이 저의 limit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침 운동을 끝내고 시원하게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오늘도 수업 준비를 좀 덜 해가지고 수업 준비하러 빨리 가야 돼요. 네, 원래 잘. 또 와버렸습니다. 지금 딱 진짜 두 시간이 남았는데 두 시간 동안 테스트지랑 수업 준비랑 그리고 자료 준비랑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쌤, 네. 한 에, 에피소드 하나만 지금 읊어주고 가시면 안 돼요?
어떤 거?
아무거나. <laughs> 강요. 어, 쌤 약 먹는 거야?
어, 나 이제 지금 약 먹어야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약 먹고 아이들을 가리키는데 아이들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쌤한테 있잖아요.
재밌는 에피소드 뭐지? 아! <laughs> 그 재밌는 에피소드는 비방용이기 때문에 잠깐 끄겠습니다.